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애플 제품 할인 관련 총정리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 M2 가격 정보 최저가 할인 혜택까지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 중 가장 인지도가 높은 제품을 꼽자면 아이패드 프로 6세대 모델과 아이패드 프로 4세대 모델인데 그중 아이패드 프로 4세대 모델 관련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 고성능 태블릿으로 현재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 M2 모델의 최초 출시일은 2022년 10월 19일에 출시되었으며 애플 M2 칩셋이 탑재된 모델이라 높은 성능 효율을 보여주고 있어 현 시점에 활용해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4세대 크기는 178.5, 247.6, 5.9mm, 무게는 466g로 제작되었으며 11인치의 적당한 사이즈의 한 손에 가볍게 들 수 있는 무게로 출시되어 언제 어디서든 편안하게 활용이 가능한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필자의 경우 해당 제품을 통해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OTT 서비스도 시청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